선생님 안녕하세요. 선생님과 함께 가고 싶은 미니쌤입니다. 영상 보시는 선생님들께서 눈치채셨을지 모르겠는데 어, 전 엠비티아이의 F 성향입니다. 저는 근데 그냥 F는 아닌 것 같고 슈퍼 슈퍼 F인데요. 오늘은 이런 제 성향이 제 삶과 교사로서의 자세에 어떻게 영향을 미쳤는지, 미치고 있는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어느 정도 F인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제가 인터넷에서 어떤 글을 봤냐면 콧노래를 부르면서 행복한 사람들, 너무 행복해서 콧노래가 이제 절로 나오는 그 사람들은 어, 우리 이 지구에서 상위 오 퍼센트의 행복을 느끼는 거다, 이런 글을 본 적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보고 남편한테, 참고로 제 남편은 슈퍼 T입니다. <laughs> 네, 그래서 남편한테, 남편 오빠 이거 봐, 이렇대. 그러면 우리는 콧노래도 부르면서 춤을 추자. 그러면 상위 오 퍼센트가 뭐야? 우리는 상위 일 퍼센트의 행복감을 느낄 수 있지 않을까? 하고 이렇게 어, 제안을 했어요. 근데 남편이, 슈퍼 T 성향인 저희 남편이 저를 이렇게 한심하게 보면서 행복의 정의는 무엇이며 그 조사의 표본은 몇 명이며 어떤 방법으로 그 데이터를 모았냐 <laughs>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네, 뭐 그런 매력 때문에 제가 결혼을 한 거기는 하지만 진짜 흥이 막 깨지더라고요. T. 네. 어, 네, 이런 일이 있었고, 또 얼마 전에 어, 남편이 게임을 하나 다운받았는데 그게 어떤 게임이냐면 우크라이나 전쟁의 심각성을 알리기 위해서 어떤 기업에서 어, 유료로 판매하고 있는 게임 프로그램을 굉장히 싼 가격에 그 판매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전쟁이 났을 때 그 폐허가 된 도시에서 살아남는 게임인데, 제가 게임을 좋아하지도 않고 잘하지도 못하고 해서 안 하는데 그 게임은 그냥 남편이 재밌다고 해서 한번 해봤어요. 그래서 막 이게 식량을 비축하고 뭐 이제 밖에 나가서 사람들이랑 물, 뭐 물물 교환을 해서 원하는 물건을 가져오고 이렇게 살아남는 그런 전략을 짜야 되는 게임인데, 그 게임에 제가 너무 몰입을 하다 보니까 약간 전쟁 후유증, <laughs> 전쟁 후유증이 있는 사람처럼 막 그 우크라이나 전쟁 뉴스 보면 막 가슴 두근두근하고 마트 가서 간식 살 때도 캔으로 된 거나 육포 막 이런 거 사고 막 그렇게 감정적으로 <laughs> 어, 힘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 저는 제가 어릴 때는 좀 많이 피곤했는데, 저도 저 스스로가 많이 힘들고 버겁기도 했는데 지금은 제 그런 성격의 장점을 발견을 해서 잘 받아들이고 재밌게 살아가려고 하는 편이에요. 흔히 우리나라의, 우리나라 말의 위대함을 얘기할 때 표현할 수 있는 어휘의 풍부함을 얘기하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영어로 하면 그냥 옐로우인데 우리나라 말로는 노랗다, 샛노랗다, 노르스름하다, 누리끼리하다, 누렇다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는 어휘가 굉장히 풍부하다는 말을 하고는 하는데 저는 제 감정이 좀 그런 것 같습니다. 저는 어, 행복하다, 그냥 이 감정도 오늘 하늘이 파래서 행복하고 아이가 밥을 오늘 우유를 잘 먹어서 행복하고 이 지금 제가 개고 있는 이 빨래의 그 보들보들한 느낌도 너무 행복하고 이렇게 행복함의 명도와 채도가 다 달라서 그런 풍부한 감정들을 느낄 수 있다는 점에서 저는 이제 제 성향에 <laughs> 좋은 점을 발견을 했는데 이와 관련해서 어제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어요. 제가 어제 경기도에 선생님들께 연수를 하러 경기도 여주에 갔습니다. 근데 저는 뚜벅이어가지고 <laughs> 이제 서울에서 여주까지 지하철을 타고 가는데 그 지하철 바깥으로 보이는 풍경이 너무 아름답더라고요. 제가 육아 때문에 집에 오래 <laughs> 이제 갇혀 있어서 그런 것도 있지만 여주의 그 논이 초록색 막 펼쳐져 있고 하늘은 파랗고 구름은 또 새하얗고 이 풍경들이 너무 아름다워서 이제 행복한 마음으로 선생님들을 만났는데 이제 경기도 각지에서 오신 선생님들을 서울에서 일하는 제가 이렇게 만났다는 게 너무 귀한 인연이잖아요. 흔치 않은. 근데 거기서 이제 강의를 하고 쉬는 시간에 한 번 선생님께서 이렇게 저를 부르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 뭐지? 하고 질문이 있으신가? 하고 갔는데 그 선생님께서 저한테 혹시 땡땡 초등학교 이러시는 거예요. 자세히 보니까 제 초등학교 사 학년 때 담임 선생님이셨던 거예요. 근데 선생님을 보자마자 진짜 눈물이 울컥하고 나오더라고요. 선생님 당황하셔가지고 울지 마 울지 마 하셨는데 딱 보니까 너인 줄 알겠더라 하면서 저희 아기 옷을 이제 선물로 그 사이에 이제 갔다 오셔가지고 사오셨더라고요. 제가 이 선생님을 뵙고 갑자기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이제 제가 어릴 때 가정 형편이 좀 좋지 않았는데 이제 우리 어릴 때 그 스티커 모으는 활동 하잖아요. 발표하거나 숙제 잘해오거나 열심히 하면은 스티커 주는 거. 그거를 열심히 모은 친구들을 이제 데리고 영화관, 뭐 놀이동산 이런 데에 데리고 가주셨어요. 지금은 이제 아이들을 데리고 그렇게 바깥으로 나가는 활동이 굉장히 절차가 복잡해졌지만 그때는 이제 선생님께서 그렇게 해주셨었던 낭만이 있었죠. 그래서 저도 막 스티커 열심히 모아서 그때 선생님이랑 영화관에 갔는데 그때 선생님께서 저뿐만 아니라 그때 반에 저 말고도 좀 형편 어려웠던 친구들, 또 그런 교우관계에 어려움을 겪는 친구들, 이런 친구들을 다른 친구들이랑 잘 섞어서 티 안 나게 해가지고 영화관에 데려가 주셨어요. 근데 그게 저는 첫 영화, 인생의 첫 영화관이었고 모든 게 신기했고 집으로라는 영화를 봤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집으로는 그 작품 자체로도 되게 훌륭한 영화지만 어, 저는 제가 좋아하는 선생님과 인생의 첫 영화관에서 본 영화이기 때문에 그 영화가 더 가슴에 남습니다. 그런 선생님, 그런 저의 아픔을 이렇게 만져주신 선생님 한 분 한 분들을 제가 인생에서 만나면서 너무 많은 도움을 받고 영향을 받아서 제가 교사가 된 이유이기도 합니다. 생각해보세요. 이십 년도 더 전에 저를 가르쳐 주셨던 분을 제가 이제 뭔가를 가르쳐주는 자리에서 만난 거예요. 그럼 그 인연이 너무 선물 같고 너무 감격스럽지 않나요? <laughs> 제가 아직 그 감격에 차 있어서 조금 벅차게 말씀드리는 부분도 있는데, 저는 그런 인연들이 제 인생에 얼마나 많이 남아있을지 또 얼마나 많이 만들어 나갈지 이런 설렘에 제 인생이 더 아름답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이런 F 성향의 사람이 <laughs> 교사가 되면, 어, 그만큼 굉장히 큰 기쁨과 큰 슬픔을 느끼게 되는데요. 학생들을 지도하면서 느껴야 하는 그런 감정의 파도, 이런 건 그냥 베이스고, 그런 학부모님과의 관계에 있어서의 어려움, 또 동료 교사들과의 갈등, 어, 혹은 관리자와의 이런 마찰, 이런 것들이 굉장히 감정적으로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거는 교사여서가 아니라 그냥 제 성향상 그냥 사람과 함께 일하는 직업이라면 모두 힘들 수밖에 없는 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잘 극복해내야 될 부분인 것 같기도 하고, 지금은 이제 경력이 쌓이면서 많이 나름의 여유와 요령을 찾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은 시간이 많이 해결을 해주는데 그만큼 또 누릴 수 있는 기쁨도 굉장히 많습니다. 어, 제가 첫 담임이 육 학년이었는데 그때 저희 반에 스물두 명의 아이들이 있었어요. 근데 그 중에 한 명 여학생이 굉장히 이제 <laughs> 사춘기가 세게 와서 어, 제 첫 담임 그 시기를 생각하면 그 여학생이 제일 먼저 떠올라요. 매일 기싸움하고 감정적으로도 힘든 부분이 많았는데 지도하면서, 그래서 나머지 스물한 명의 학생들한테 아직도 미안함이 남아있습니다. 근데 그 스물한 명 친구 중에 저를 유독 좀 좋아해주는 남학생이 한 명 있었어요. 그래서 그 친구가 졸업을 하고 청주로 이사를 했는데 청주에 가서도 매 스승의 날마다 이제 편의점 들려가지고 포레타 원 플러스 원 봉투에 이제 두 병씩 사서 매년 저를 찾아왔었어요. 제가 특별히 막 뭔가 그 친구한테만 잘해준 적이 없는 것 같은데도 이렇게 매년 기-, 저를 기억해주고 멀리서 이렇게 시외버스 타고 오더라고요.
근데 이 친구가 더 특별한 이유는 제가 결혼할 때 이 학생이 영상 편지를 써서 보내줬어요. 결혼을 축하하는 메시지를 담아서. 근데 그때 그 친구가 고삼이었는데도 그 바쁜 시간 속에서 영상을 찍어서 보내줘가지고 이제 식전 영상으로 저희 부모님, 시부모님, 학익들과 함께 시청을 했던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 부모님과 <laughs> 일가 친척이 모두 다 아는 그런 예쁜 제자인데 얼마 전에 원하는 대학에 붙어서 저희 애기, 그때는 이제 제가 임신해 있을 때인데 저희 애기 옷을 선물로 사가지고 편지를 함께 써서 왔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밥을 먹었는데 그때 써줬던 편지는 아직도 제가 냉장고에 붙여놓고 힘이 필요할 때마다 읽는데 저만 이 기쁨 느끼고 싶지 않아서 선생님들께 짧게 읽어드리겠습니다. 네, 이게 그 작은 편지인데 이렇게, 이렇게 써줬어요. 읽어드릴게요. <laughs> 안녕하세요. 제가 워낙 글씨를 못 쓰는지라 글씨 알아보기 힘드시면 굳이 읽지 마시고 아, 우리 땡땡이가 편지를 썼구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제 목표가 선생님 불편하게만 안 하자였는데 어땠을지 모르겠습니다. 혹시라도 불편한 점이 있으셨다면 정말 정말 죄송하고 어, 없다고 생각해 주시면 그저 감사할 따름입니다. 제가 초등학교를 졸업한 지 거의 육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는데 저는 그동안 선생님께 배운 것들 활용하면서 잘 지낸 것 같습니다. 선생님도 잘 지내셨다면 기쁠 것 같습니다. 결혼하신 것도 축하드리고 임신하신 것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저 만나주셔서 감사하고 밥 사주신 것도 감사합니다. 앞으로 선생님만 괜찮으시다면 연락도 드리고 종종 찾아뵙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네, 이 친구가 대학 가면서 저한테 감사하다고 보내준 편지입니다. <laughs> 생각해보세요. 그냥 일 년 만났을 뿐이잖아요. 일 년을 뭐 원한 것도 아니고 그냥 그 배정에 의해서 이 년이 돼서 겨우 일 년 함께 했을 뿐인데 저의 결혼과 출산을 또 저는 그 친구의 대학 그런 합격을 진심으로 축하해 줄 수 있는 인연이 있다는 게 <laughs> 굉장히 감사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너무, 넌, 저는 너무 이 직업을 사랑합니다. 어, 혹시라도 T 성향의 지금 분들께서 제 영상을 지금 보고 계시다면 뭐, 뭐야? <laughs> 어, 왜 저래? <laughs> 왜 오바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어요. 저도 제 남편이 제 영상 보면서 막 한숨 쉴 것 같다는 예감이 드는데 결론만 정리하자면 저는 F 성향이고 슈퍼 F 성향이고 F 성향으로서 제 삶과 교사라는 직업에 굉장히 감사하고 행복함을 느낍니다. 그래서 제가 감히 선생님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선생님 삶에 숨어있는 앞으로 만나게 될 그리고 지금 눈앞에 펼쳐진 그 행복을 너무 많이 아니더라도 하루에 한 개씩만 한번 찾아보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리고 오늘 선생님의 행복은 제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선생님 우리 함께 가요.